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칩스입니다. 네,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원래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은 그 당시 때 하나님을 섬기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사람이고 그냥 신이라는 존재에 대한 신앙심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었습니다. 종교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 그냥 아무 신이나 섬기고 있었던 평범한 사람이었었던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아브라함아, 으아, 으아, 너는 너의 고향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 전혀 알지도 못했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대뜸 너 떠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일이었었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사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곧장 순종하고 따라갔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곧장 순종했다. 하나님에 대해 알기 때문에 떠났던 게 아닙니다. 잘 알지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가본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어떤 땅으로 가라고 지명을 가르쳐 주신 것도 아닙니다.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여주시지 않고 앞으로 보여주시겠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떠났던 겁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그곳이 어딘지 알 수 없지만 갔던 것이죠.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냐면은 그 여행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떠난 그 여행길 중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시고 그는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알아가면서 그 신앙이 자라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이라는 큰 민족을 이루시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까지도 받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떤 확실한 내용을 말씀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쫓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시편 101편 6절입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잘 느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아직 잘 모르겠다고 하더라도 한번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길을 걸어 나아가 아브라함처럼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곧장 순종했지만 그 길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들을 부르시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거기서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우리들을 만나주시고 우리들의 모든 삶을 이끄셔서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으로 가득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